미토피아. 이제 이 회차지? 별장이 생겼습니다. 별장은 동료들이 구십 명까지 살 수 있는 멋진 장소입니다. 오. 낫! 낫! 벌써 가고 싶어하는 동료가 있군요. 누구냐? 손 들어라. 야! 키시시. 나 별장을 갈래. 안녕, 시누. 나, 나도. 아이크마죠? 은비 멜피티비님 안녕하세요. 히히, 나도. 어, 나도 갈까나? 그럼 나도. <laughs> 야, 어디로 튀는 거야? <laughs> 키씨가 먼저 가버렸어. 키씨 등 다섯 명은 별장으로 이사했습니다. 여관에 자리가 생겼군요. 새로운 동료를 추가해도 좋고 별장의 동료를 다시 데려와도 좋습니다. 여관 메뉴에 동료 관리에서 할 수 있습니다. 그럼 앞으로도 좋은 여행이 되길. 미토피아에 있는 괴물을 백오십 종류 쓰러뜨리자. 달성? 동료 관리가 생겼습니다. 그리고 여관에는 저를 포함한 네 명이 이제 다섯 명이지? 다섯 명밖에 없어. 이런 배은망덕한 녀석들. <laughs> 별장에 뭐가 있을지 한번 봅시다. 오, 이렇게 돼 있구나. 여관보다 여기가 더 좋잖아. 세상에. 쳇. 별장이라는 데가 참 좋은 곳이었구만. 이래서 날 두고 튀는 거지. <laughs> 새로운 동료. 그래, 새로운 동료를 한번 만들어 볼까? 요건 뭐야? 아, 그 여관에 있는 사람들이 이렇게 아래에 있는 거구나. 선택.
지금까지 선택하지 않은 직업으로 한번 새로운 동료를 맞이해보도록 할게요. 진하로님 안녕하세요. 은빛 별빛티비님, 저 마지막 통로 쪽에서 막혔어요. 유유. 더 레벨업 해야 하나? 막혔다면은 역시 경험치를 쌓고 이제 나아가면 되겠죠? 레벨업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laughs> 하하하. 음, 이번에는 탱크라는 직업으로 한번 고르도록 하겠습니다. 탱키는 어떤 성격? 완고. 완고를 선택해 본 적이 없거든. 직업을 선택. 자, 탱크야. <laughs> 정말 탱크다워. 단단한 장갑과 대포를 갖춘 고성능 근대병기. 나는 완고한 탱크 탱키. 결정. 완고한 성격의 탱크 동료 탱키가 새로 들어왔습니다. 임강우님 어서오세요. 아, 강우님이구나. 신성원님 안녕하세요. 여관. 자, 이렇게 새로운 동료가 들어왔어요. 너희들 날 두고 별장에 가겠다 이건가? 작별하기. <laughs> 작별? 작별이라는 건 없어. 이리 와. 어딜 튀어? 웅이도 데려오자. 일단 모모랑 할띠는 별장에 있는 걸로 결정. 너희들은 튀면 안 돼. 여관. 됐지? 한번 봅시다. 신입이야, 신입. 웅이는 누구랑 같이 있는 게 좋을까? 아무래도 글쎄, 일단 아이랑 지내게 하고요. 아이크는 판다랑 같이 지내도록 합시다. 됐어. 신입이 벌써부터 배고파하고 있어. 케이크 판다가 좋아하지? 어허, 일단 안 먹어본 친구들한테 줘야겠어. 프란신! 일러님은 아, 메니에르가 맛이 없나봐? 최고급이라고!
나눠 먹고. 신입은 뭐를 좋아할까? 일단 수비를 올려보도록 하자. 신입아, 좋아하니? 탱키? 오, 좋은데? 잘했어. 많이 먹어. 됐고, 이제 새로운 출발이야. 여행에 나설 동료를 선택해 주십시오. 지금 보니까 말만 선택돼 있어요. 이제 주인공인 저 자신은 이제 빠져도 괜찮나 보군요. 그래도 이래라 나 자신. <laughs> 탱키, 신입. 누굴 데려갈 거지? 아이. 한다 이렇게 가볼까요? 잠시만. 탱키를 좀 구석진 데에다 넣는 게 좋겠어요. 이제 데미지를 덜 입기 위해서. 미루님 안녕하세요. 리미트머님, 탱크 친구 누구예요? 방금 막 새로 들어온 신입입니다. 자신 이외의 미를 열 명 동료로 만들자. 그게 바로 탱키죠. 어? 오른쪽 왼쪽 새로운 것이 떴어요. 갈라파스 섬. 왼쪽에는 갈라파스 섬. 오른쪽은 네온시티. 근데 여행자 마을에 빨간색 느낌표를 뜬 걸 보니까 이리 와봐라 이거지. 정민견님 안녕하세요. 어? New? New라고? 디렉터. <laughs> 자, 아저씨. 이 마을은 사람들이 매일같이 바뀌어. 좋은 녀석이든 나쁜 녀석이든 훌쩍 가버리군. 또 훌쩍 떠나버리지. 멋진 만남을 기대하면은 자주 들러서 확인해보는 게 좋아. 어, 그런데 말이야. 활약하는 여행자의 증표 훈장에 대해 알지? 너도 몇 개 정도 가지고 있겠지? 네 훈장을 살펴볼까? 봐봐. 매달 말하는 거죠? 이젠 총 이백칠십삼 개의 훈장이 있다고 하고 저는 그 중에서 백삼십구 개의 훈장을 가지고 있습니다. 거의 절반 수준이죠? 이래가지고 뭐 어쩌라는 거지?
어쩌라는 게야? 어디 보자. 수집률은? 오, 내가 절반을 했단 말이야? <laughs> 오십일 퍼센트구나. 역시 노가다를 많이 해서 그래. 꽤 했는데. 그래도 아직은 갈 길이 멀어. 그치? 여러 가지를 시도해보라고. 뭐랄까, 이 아저씨는 포켓몬 도감 채우는 그런 방식을 고집하는 것 같아. 마치 포켓몬의 오박사 같은 느낌이지. <laughs> 오, 퀴즈맨인데? 미스터 퀴즈맨. 오야나님, 갈라파스 섬이 더 초보자용이라 추천합니다. 오, 그렇군. 이따가 가보겠습니다. 음, 거기 너 대결하자. 신악몽의 탑에서 나와 대결하는 거야. 응? 신악몽의 탑에서 나와 대결하자? 나중에 해. 헤, 쟤. 일단 뭐 있는지 좀 보고요. 이 꽃 사람하고 이거 뭐지? 뱀파이어 쪽인가? 상당히 레벨이 높아요. 레벨 이십팔, 레벨 이십오, 레벨 십칠. 심부름? 심부름도 있네요. 릴리! 대요정만의 릴리! 으... 샐러드 고집하고 있어? 아, 샐러드만 먹으니까 단 것도 먹고 싶나 보구나. 알았어, 알았어. 나중에 해. <laughs> 나중에 해. 지금은 안 돼. 일단 심부름 것도 이거 보자. 심부름 뭐냐? 웃기는 고양이 브루스. 안녕하세요. 배달원 브루스입니다. 엘프 마을의 오란씨에게 주문하신 상품을 전해야 하죠. 음, 하지만 곤란한 상황이네요. 갑자기 다른 일이 들어오는 바람에 죄송하지만 대신 전해주세요. 오, 이게 뭐야. 빵 세트를 준다 그러고 있어? 초레어도 있고 받아들여주지. 오, 고맙습니다. 그럼 이걸 오케이? 엘프국으로 갑시다. 오란씨면은 그 누구냐, 덕후 삼총사 중 한 명?
데이지를 좋아하는 녀석이었죠? 이 녀석. 오, 데이지씨! 여전히 상냥하셔. 그리고 귀여워. 오! <laughs> 그건 됐고 브루스에게 받은 물건이야. 시누는 오란에게 선물 전했습니다. 바이올린! 그냥저냥 기쁘대. <laughs> 뭐야, 그럭저럭 만족했을려나? 다시 돌아가자. 데이지한테 바이올린 연주 보여주려고 그러는 걸까? 베아트리스는 아직도 이러고 있고 레이지는 계속 자고 있네. <laughs> 변함이 없어. 안녕 자매들. 드래곤 출동! 돌아갑시다. 어, 무사히 전해주셨군요. 고맙습니다. 이건 보답이에요. 미야오. 초레어 최고급 히에로 토스트, 최고급이지 또 데네르 케밥, 레어인 고급 샌드위치까지 받았습니다. 해결! 오예. 음, 나중에 보기로 하고 그 갈라파스인가 뭔가 하는 거 보자. 미스터리 조사원 역할을 맡을 미를 선택해 주십시오. 여전하구나. <laughs> 선택. 쓸만한 녀석이 있을까? 음흠흠흠흠. 조사원? <laughs> 이건 어떨까? 미스터리 조사원 달프. 새로운 발견을 찾아 미토피아를 누비는 조사원. 의욕만큼은 엄청나다. 음, 뭔가 어울린 것 같기도 하고 안 어울리는 것 같기도 하고. 그냥 계좌님 안녕하세요. 집마음 깨신 건가요? 네, 깼습니다. 그냥 이 달프라는 친구로 가볼게요. 배역을 정했다. 뭐 나중에 달프가 다른 녀석으로 대신 바꿔질 수도 있겠지만 일단 이 녀석으로 갑시다. 코가 빨개.
으악! 이 갈라파스 섬에 인간이 있다니. 우와, 신발견! 새로운 발견이야! 응? 아니, 저... 예? 평범한 여행자라고? 진마왕을 깨트린 평범한 여행자일 뿐입니다. 뭐야, 신인류인 줄 알았잖아. 어, 이거 미안해. 나는 조사원 달프야. 눈이 참 초롱초롱 하시네요. 미스터리 조사원 달프. 이제 막 발견된 갈라파스 섬을 즉시 조사하러 왔지. 오호! 하지만 괴물들 때문에 진전이 없어. 에, 여기 갈라파스 섬의 괴물들은 말이야, 정말 강하고 성가셔. 만약 앞으로 나아갈 생각이면 너도 조심해. 응. 뭐 진마왕만큼 아니겠지. 출발을 하죠. 스폰은 안 당했다 칠게요. 따흠. <laughs> 이곳은 갈라파스 섬입니다. 오, 시원한 해변가. 오, 예쁘다 여기도. <gasps> 봐봐, 시누. 수평선이 빛나고 있어. <laughs> 반사되는 태양이 정말 예쁘다. 바다는 정말 넓고 크구나. <laughs> 감동이야. 바다 위에 길이 이어져 있어. 정말이네. 가보자. 야호! 둘이 신났구만. 뛰어. 어떤 몬스터가 있을까요? 응? 올챙이? 아니야. 고거라는 새로운 몬스터예요. 올챙이 모델링을 좀 다듬어서 낸 거구만. 일단 전도, 자동 전투 빼도 되겠지? 음, 그냥 체크해 놓읍시다. 시작. 미야오. 뭐야, 별거 아니잖아. 아, 맞아. 탱크 말인데 탱크가 모든 직업 중에서 가장 느리다고 하더라고요. 아이는 적을 위한 노래를 불렀지만 감흥이 없어요. <laughs> 신입 잘가. 아, 대신 버스 파티에 껴주긴 했으니까 괜찮겠지. 나중에는 좀 많이 자라있을 거야. 누워있어도 돼, 신입.
왜 이렇게 훔치려고 해? 누워있어도 돼, 신입. 탱키가 헐떡이고 있네요. 자, 레벨업을 하렴! 빨리! 순식간에 탱키는 팔 레벨업! 인간 대포를 배웠다. 뭐? <laughs> 동료를 단원으로 삼아 적 하나에게 발사하는 공격 기술. 따라하지 말자. 분노 발생시키는 위험한 스킬이죠. 난사를 배웠다. 포탄을 연사하여 여러 번 공격하는 기술. 동료가 맞을 수도 있으니 주의! 이것도 역시 분노를 잘 시켜주는 위험한 기술. 방어를 배웠다. 두꺼운 장갑으로 방어 태세를 취해 데미지를 줄이는 자동 발동 기술. <laughs> 음... 뭐 탱키가 해. 비밀 배웠다. 고에너지 광선을 적에게 발사하여 전체에게 데미지를 주는 공격 기술. 왠지 오늘 내로 우리처럼 이십육 레벨에 도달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laughs> 아니 왜 이렇게 빨리 하지? 무서운 신입이야. 뭐야, 블루 리자드맨 덩치가 조금 커진 것 같습니다만. 준비 중! 오, 좀 빠르네? 리자드맨이 빨라. 좀 하는데 이 녀석들. 러브콜 발사해! 음, 방금 엠피를 사용한 건가? 엣지해줘! <laughs> 사백육십오 데미지나 나가? 이제 폭풍 상장은 멈춘 것 같네. 고급 베이비 푸드. 저는 중간에 클리어 안 된 거라도 깨고 있어요. 화이팅 화이팅. 아, 더워서 힘이 없다. 나? 저, 저건 저 이제서 좀 쉬자. 안 돼, 시누!
왜 맨날 산인전 보고 의자라고 하는 이유가 뭐지? <laughs> 엉덩이가 아야했어. 음, 보물상자. 첫 보물상자네요. 열어봐. 게임 티켓 세 장 획득. 오, 첫 여관이야? 미토피아의 서쪽 끝 갈라파스 섬을 방문하자. 오케이. 탱크의 레벨을 오 이상으로 만들자. 역시 똑같은 직업이지. 탱크의 레벨을 십 이상으로 만들자.